안녕하세요. 여러분, 뚜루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제가 사는 명학마을을 구경시켜드리고자 찾아왔는데요. 명학마을의 전문가를 제가 모셔왔습니다. 나오세요.
안녕하세요. 안양시청 도시재생과 주무관 양원모입니다.
먼저 어디서부터 하면 좋을까요? 여기서부터 하시죠.
아, 동산빌라 말이군요. 동산빌라는 자율주택 정비사업이 추진된 곳입니다.
자율주택 정비 사업이요? 그게 뭐죠?
자율주택 정비사업은 20호 미만의 소유주들이 주민 합의체를 구성해서 주택을 개선하는 사업을 말합니다.
오, 내 집이면 마음대로 해도 되나요?
그건 아니죠. 모든 세대주 분들이 합의를, 100% 합의를 해야 진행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동산빌라 자율주택 정비 사업은 어떻게 되고 있나요?
네, 동산빌라는 처음에는 이쪽에 3개 필지로 되어 있어서 7세대 주민들이 거주하고 계셨는데요. 그 7세대 주민분들이 주민합의체를 구성하셔서 올해 6월 주택을 재건축을 하였습니다. 재건축을 한 이후에는 지금 현재는 다 입주를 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예전보다 훨씬 쾌적한 주거 환경을 누리고 계십니다.
오, 정말 좋은 점이네요. 우리 마을을 떠나지 않고 내 집에서 살 수 있으니까요.
그렇죠. 이 동산빌라 좀 사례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혜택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야, 여기는 뚜루가 아주 좋아할 만한 분위기예요.
네, 여기는 안전골목길 조성 사업을 추진한 곳입니다.
어쩐지 이곳에 오기만 해도 든든한 느낌이 들어요.
이곳에 안전골목길 사업을 추진하게 된 이유는요. 여기 안양 팔동을 보시면 이 뒤쪽에 수리산을 구분으로 해서 나뉘어져 있다 보니까 여기 명학초등학교 다 통학하는 아이들이 저쪽에서 넘어올 때 여기를 주 통학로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과거에는 여기에 지금 가로등도 있지만 가로등도 없고, 그리고 바닥도 노후화돼서 너무 울퉁불퉁 하다 보니까 너무 안전하지가 못해서 주민분들과 저희 안양시가 힘을 모아서 경기도의 공모사업에 도전을 했고 예산을 확보한 것이죠.
이렇게 꾸며놓으니 주민들의 반응은 어떤가요?
뚜루도 알겠지만 지금 이렇게 해놓은 후에 아이들도 이곳으로 더 많이 다니고 있고, 그리고 일반 주민분들도 예전엔 이곳을 좀 기피했는데 더 많이 이용하고 있어서 아주 만족도가 높습니다.
자, 그럼 이제는 뚜루도 큼지막하게 그려 넣어주셔야 되는 거 아시죠?
당연하죠. 명학마을 캐릭터 뚜를 아주 큼지막하게 여기다 딱 박아줘야죠.
네, 여기는 바로 명학마을 스마트 케어 하우스 조성 현장입니다.
스마트 케어 하우스요? 오, 이름부터 심상치 않은데요. 뭐 하는 곳인가요?
네, 스마트 케어 하우스는 이름에 케어가 들어가잖아요. 케어는 돌봄, 즉 돌봄이 특화된 공간입니다. 스마트 케어 하우스는 총 4개 층으로 조성이 되는데요. 경로당과 그리고 공동육아 나눔터, 마을 카페, 다함께 돌봄 이렇게 4개 시설이 들어가는데요. 한 가지씩 말씀을 드려보면 공동육아 나눔터는 미취학 아이들의 육아를 위한 공동육아를 위한 공간이고요. 다함께 돌봄은 뭐 쉽게 생각해서 공부방, 방과 후 공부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마을 카페는 주민들의 공동 공간으로 활용이 됨과 동시에 마을 일자리 창출에 기여하게 되고요. 그리고 저희가 스마트 케어 하우스를 이곳에 조성하게 된 것은 여기 명학초 아이들의 쉼터로서 제공하기 위해서입니다.
진짜 없는 게 없는 케어하우스네요. 근데 이런 시설을 명학마을에 짓는 이유는 뭔가요?
네, 저희 명학마을 도시재생 뉴딜 사업을 통해서 가장 이루고 싶은 목표가 한 번 오면 이곳에서 계속 오래 살고 싶다, 이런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아이들을 키우기 좋고, 그리고 아이들이 안전하고, 그리고 어르신도 여가 공간을 누릴 수 있는 그런 곳으로 좀 조성을 하고 싶었습니다.
아, 그런데 이곳을 만들면서 어려운 점은 없었나요?
물론 있었죠. 원래 스마트 케어하우스 공간이 자리가 여기가 아니었어요. 원래는 저 밑에 있는 원두막 옆에 그곳에 주택을 매입하려고 했는데 주민분하고 합의가 잘 안 돼서 나중에 여기저기 헤매고 다니다 1년의 시간이 거쳐서 이곳에 조성을 하게 됐는데, 원래 여기에 살고 계신 주민들이 도시재생에 대해서 상당히 관심 많고 협조도 많이 해주신 주민들이라서 대승적으로 결단을 내려주셨어요. 그래서 지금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제가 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정말 뚜루뚜루합니다. 아, 근데 그럼 여기 관리는 누가 해요? 제가 할까요?
아니요, 여기는 명학마을 주민분들이 하게 됩니다.
명학마을 주민들이요? 주무관이 너무하세요. 어떻게 우리 사랑스러운 주민들에게 일을 시킬 수 있습니까?
오해십니다. 원래 도시재생 사업들이 진행이 되면 이런 주민분들을 위한 공간들이 많이 생기기는 하는데, 나중에는 관리할 사람이 없어서 나중에 시에서 관리를 하거나 아니면 외부에 있는 기관을 통해서 관리를 하게 되는데, 그럼 결과적으로는 주민분들에게 그렇게 도움이 되는 시설로 남아있지를 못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개선하고자 명학마을에서는 마을관리협동조합을 만들어서 그 마을관리협동조합에 관리를 맡기게 되는 것이죠.
방금 주민분께 얘기를 엿듣고 왔는데 집수리 지원 사업인가? 그런 게 있다면서요?
집수리 지원 사업은 말 그대로 개별 주택에 대해서 집을 고치는 수리비를 지원해 준다는 것입니다. 원래는 그런 현물 지원에 대한 부분이 어려움이 많았는데 이번 뉴딜 사업에서는 근거가 생겨서 직접 주민분들에게 지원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안양시에서는 발빠르게 가이드라인을 만들어서 뉴딜 사업 지역 최초로 집수리 지원 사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최대 가구당 1,000만 원을 지원해드리고 또 그 소유주는 그 전체 사업비의 10%인 100만 원을 자부담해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
뚜루네 집은 되나요? 제가 살고 있는 집은 제 친구 루루네도 같이 살고 있는데 우리 집도 수리해주세요.
당연히 수리를 해드려야죠. 그런데 뚜루와 루루가 같이 살고 있는 주택을 보면 두 세대죠. 그러면 1,000만 원이 적은 거예요. 주민분들 얘기를 들어보니. 그래서 다양한 협의를 거쳐서 1,000만 원에서 2천만 원 사이의 세대에 따라서 차별적으로 지원을 해드리고 있어요.
집수리 지원 사업 한 다음에 마을은 어떻게 변했나요?
네, 뭐 아시다시피 지금 명학마을을 보시면 이렇게 골목도 정비를 했고 스마트 케어하우스처럼 공공시설도 설치를 하지만 무엇보다도 주민분들이 직접 지원받는 거에서 가장 큰 만족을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그건 누구나 당연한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은 근데 다만 한 가지 아쉬운 게 원래 저희가 집수리 지원을 해드릴 때는 뭐 삶의 질 개선도 있지만 외부 경관도 좀 깨끗하게 바꿔보자 그런 내용이 들어가 있었는데 실제로 사업을 진행할 때는 그 부분 효과가 조금 미미했어요. 그런데 다행히 이게 올해 2년 차가 진행되고 있는데 1차 년도 때보다 2차 년도 때 이렇게 여기 보시는 것처럼 외부에 대해서도 조금 더 신경 써주셔서 아주 감사히 생각하고 있습니다.
와, 와! 이전 모습을 보니까 정말 다른 곳인 줄 알았어요.
그렇죠. 정말 많이 변했죠? 앞으로도 주민 여러분 믿습니다.
뉴딜 사업 최초로 집수리 지원 사업 가이드라인을 만드셨다고 들었는데요. 처음 하면 다 힘들잖아요. 주무관님, 괜찮으셨어요?
담당 직원들이 정말 힘들었습니다. 이게 지원 사례가 없다 보니까 일단 서울시 사례를 들여다봤는데 서울시 자체가 우리 안양시하고 환경이 너무 다르기 때문에 그걸 그대로 적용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다양한 전문가분들을 모셔서 다양한 협의를 진행을 했고요. 그 안에서 초안을 작성을 하고 주민분들과 또 다시 협의를 해서 현재 가이드라인이 나왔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은 개선할 사항이 많습니다.
그래도 도전하고 실행했다는 것에 박수! 멋져요.
이야, 여기 누워서 놀기 딱 좋은 곳이네요. 여긴 어디죠?
네, 여기는 명학마을 주민분들의 쉼터로 쓰이고 있는 공간인데요. 몇 년 전만 해도 여기에는 쓰레기산이 쌓이는 공간이었답니다.
오, 대박. 그랬던 곳이 어떻게 이렇게 멋진 공간이 되었나요?
처음에는 쓰레기를 치워보고자 주민분들과 이야기를 나누었고, 그런데 우리가 아무리 그렇게 치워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아예 주민분들이 쓰레기를 버리기 어려운 공간으로 재조성을 해보자 해서 주민분들과 함께 아예 근본부터 처방을 하게 된 거죠.
오, 정말 좋은 아이디어네요.
네, 그래서 이곳을 한번 조성을 하기 위해 땅을 봤더니 여기가 시유지가 아니라 사유지였던 거예요.
오, 세상에.
그래서 사유지라고 하면 보통은 이제 사업을 접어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매입을 하지 않으면 너무 어려워서. 근데 저희 안양시에서는 그래도 칼을 뽑았으면 무라도 잘라보자 해서 땅 주인을 만나러 갔죠. 심지어 용인에 살아서 용인까지 갔는데 두 번에 걸쳐 찾아뵙고 다행히 땅 주인분이 잘 허락을 해주셔서 이 공간에 이렇게 주민들을 위한 공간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나중에 저도 여기서 휴식해야겠어요. 뚜루 아지트 찜! 주무관님, 저는 털이 너무 많아가지고 더워 죽겠어요. 명학마을 너무 넓어.
조금만 힘내보세요. 여기 마을 주민들이 운영하는 카페가 있거든요. 일로 들어가 보시죠.
아니, 이곳은 오픈한 지 얼마 안 됐나 봐요. 되게 좋다.
네, 여기는 지금 오픈한 것도 안 한 것도 아닙니다. 아까 저희 왔었던 스마트 케어 하우스 보셨잖아요. 네. 스마트 케어 하우스가 내년 3월에 준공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의 시간 차이가 있어서 여기 계신 주민분들이 사회적 기업 진흥원의 지원을 받아서 현재는 카페를 제대로 운영하기 위한 실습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은 어떻게 모이시게 된 건가요?
여기 계신 주민분들은 모두 주민협의체에 참여하고 계셨던 분들인데 한 3년 동안 교육하고 컨설팅을 받으시면서 사업계획도 수립하시고 하면서 현재 주민분들이 이렇게 모이시게 되었는데요. 저희가 진행을 하다 보니까 명학초 아이들의 쉼터로 쓰려고 하는데 실제 명학초 학부형 분들은 안 계신 거예요. 그래서 명학초 학부모 운영위원회에 지원 같이 협조를 받아서 명학초 학부모 운영위원회 분들이 참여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카페 경험이 없는 분들이라서 지속적으로 운영이 가능할까요?
네, 저희도 그게 가장 큰 걱정이었고요. 그래서 저희가 시에서 교육 예산으로 직무교육을 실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직무교육을 통해서 여기 계신 분들은 모두 바리스타 자격증을 취득하고 계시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사회적 기업진흥원의 지원을 받아서 컨설팅도 지속적으로 받고 계세요.
도전하는 아름다움 정말 멋지네요.
아, 여기 하나 더해서 명학마을 카페 하면 좀 특이한 게 필요하기 때문에 저희가 명학마을만의 뭐 시그니처 메뉴 그런 걸 개발할 수 있는 컨설팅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주무관님, 그 커피 이름은 두루미카누 어떠세요?
아, 그건 한번 생각해 보죠.
오, 이곳은 공사가 계속 진행 중이네요. 여긴 어디예요?
네, 여기는 저희 명학마을 도시재생 뉴딜 사업에서 가장 규모가 큰 두루미 하우스 조성 사업 현장입니다. 네, 이곳은 마을의 공영주차장으로 운영되던 곳이었는데요. 이 공영주차장이 이렇게 두 개로 나눠지고 단차도 있다 보니까 실제로 공간에 비해서 주차 면수가 그렇게 많지가 않았어요. 그리고 무료로 운영이 되다 보니 항상 만차라서 필요한 주민들은 오히려 주차하고 싶을 때 주차가 하기 어려운 공간이었죠.
아, 주민분들이 다 여기다가 주차하시나 봐요.
저희가 그것이 궁금했어요. 그래서 한번 한겨울에 전 직원들이 동원이 돼서 이것을 밤낮 며칠 동안 해서 전체 차를 조사를 해봤거든요. 근데 결과적으로 실제적으로는 여기에 반 이상은 외부에 있는 차, 명학역을 가거나 금정역을 이용하는 차들이었던 거예요.
<gasps> 세상에. 아, 그러면 두루미하우스에는 어떠한 시설들이 들어오나요?
네, 두루미하우스에는 아까 말씀드린 일단 주차장, 마을을 위한 주차장 확충이 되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곳이 비효율적으로 좀 사용하다 보니까 78면밖에 안 됐었는데 이번 두루미하우스 조성 사업을 통해서 135면으로 확충이 되고요. 지하로 조성이 됐기 때문에 주민의 차량 관리에도 아주 용이하다고 생각됩니다.
아, 그런데 하우스는 집이잖아요. 다른 또 좋은 점이 있겠죠?
그럼요. 여기에는 청년 행복주택이 같이 조성이 됩니다. 비록 24세대로 규모가 아주 크진 않아요. 하지만 역하고 가깝기 때문에 우리 안양시에 거주하고 있는 사회초년생들에게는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아, 뚜루도 두루미니까 두루미하우스에 집 하나만 주시죠, 주무관님.
아, 그건 안양시 청년들에게 양보하시죠.
그렇게 말씀하신다면 제가 양보하겠습니다만 이게 끝인가요?
물론 아니죠. 두루미하우스의 가장 중요한 목적 중에 하나가 주민을 위한 공동시설이 들어오는 게 가장 큰 목적입니다. 또 하나의 가장 큰 목적이라고 볼 수 있죠. 여기 쭉 보시면 아시겠지만 명학마을 자체가 건물들이 엄청 빽빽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두루미하우스를 통해서 건물은 낮추고 오픈 공간을 많이 확보를 해서 좀 주민분들이 숨통이 트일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고 싶었고요. 이 오픈 공간을 통해서 주민들이 공연도 하고 주민 프로그램도 운영할 수 있는 아주 공동의 공간으로 활용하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거 하나, 주민 공동시설에는 나눔가게, 그리고 주민을 위한 공유창고, 현장센터, 그다음 마을관리 협동조합 사무실 등 주민들을 위한 공간들이 확충될 예정입니다.
와, 역시 주민복지하면 명학마을이네요. 뚜루는 명학마을 주민이라 행복합니다.
네, 오늘 뚜루가 많은 분들에게 명학마을을 소개시켜달라고 해서 이렇게 도와주러 나왔는데 제가 도움이 되었나요?
당연하죠. 뚜루도 몰랐던 명학마을의 숨겨진 장점들을 마구마구 찾을 수 있었어요. 주무관님, 뚜루합니다.
저도 뚜루합니다.
어떠셨나요? 여러분, 명학마을에 대해 조금 더 알게 되었나요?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주무관님, 같이 인사하시죠.
네.
하나, 둘, 셋.
오늘도 뚜루뚜루 하세요.
오늘도 뚜루뚜루 하세요.